아, 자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페로입니다. 네, 오늘 날짜가 보자. 팔월 십일일이지? 아, 팔월 십일일 수요일 카르페 컨텐츠 진행을 할 건데요. 뭐, 늘, 늘 하던 대로 다른 거 없이 템 개인이야. 다른 거 없어. 차이나 동방명주의 밤. 야, 이거 별 두 개네? 차를 좀 카트를 바꿀 필요가 있을 것 같아. 나만 카트가 달라. 여기 있어 포스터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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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여야. 야! 내 거 왜 먹어? 물파리. 오케이. 어. 아, 이거, 어. 아, 이거, 이거, 제일 안 좋은 거. 야, 밀렸어. 물파리. 뭐야? 쏠 사람이 없는데? 야, 잠깐만. 야, 야, 쉴드 썼잖아. 어떻게 된 거야? 누가 좀 얘기 좀 해줘. 나 분명히 쉴드 썼지? 늦게 쓴 거야?
어야, 바리게이트 치워. 아, 나 쉴드 없는데. 어야야, 사 등이지. 마지막 바퀴인데 여기서 결판 내야 된다. 그래. 이 등. 뭐 괜찮은 순위야. 괜찮아. 뭐 이 정도면 괜찮지. 어, 오늘 그래. 오늘 이렇게 수요일, 수요일 맞지? 어. 수요일 이렇게 카드팩 컨텐츠 진행을 해봤는데 어떻게 오늘 괜찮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, 그러면 전 또 내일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러면 모두 내일 뵙도록 하죠.